안녕하세요, 한경재입니다. 절세전략 사 탄은 연금저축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IRP 계좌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연금저축도 간단히 언급했죠. 두 상품 모두 연말정산 세액 공제가 되고 주식형 이티에프에도 투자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한테 더 잘 맞는 상품은 무엇일까? 오늘 이 영상 보시고 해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IRP 설명하면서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이알피는 퇴직연금의 일종이었고요. 연금저축은 개인연금입니다. 아이알피랑 달리 근로자가 아니어도 가입할 수 있어요. 일정 기간 납입한 뒤에 연금 형태로 인출할 경우에 연금소득세로 과세되는 금융상품입니다. 연금소득세는 삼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의 세율이 부과되기 때문에 다른 소득세율보다 확실히 낮습니다. 그래서 세제 혜택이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추가적으로 납부한 금액에 따라서 세액 공제 혜택을 줍니다. 근로소득이 일억 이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일 년에 사백만 원까지 연금저축에 납부한 금액에 대해서 세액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억 이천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은 한도가 삼백만 원이고요. 얼마를 환급받냐? 근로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라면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오천오백만 원을 초과한다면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액공제율이 적용됩니다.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이 다른 상품인데도 이렇게 자주 묶여서 설명되는 이유는 납입 한도랑 세액공제 한도가 합산되기 때문이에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합쳐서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 이 계좌들에 돈을 넣을 수 있고요. 두 계좌를 합산해서 최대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공제 한도가 늘었습니다. 정부는 오십 세 이상 국민의 노후 준비를 돕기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시적으로 세액공제 한도를 이백만 원 상향한다 발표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만 오십 세 이상이라면 연금저축만 활용했을 때는 공제 한도가 육백만 원으로, 아이알피까지 활용했을 때는 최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단 근로소득이 일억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사람, 종합소득이 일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연금저축은 가입 연령에 제한이 없습니다. 가입기간 오 년 이상을 충족하면 오십오 세부터 연금을 수령할 수 있어요. 은행의 상품에 가입한다면 연금저축 신탁, 자산운용사의 상품에 가입한다면 연금저축 펀드, 보험사 상품에 가입한다면 연금저축 보험이라고 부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연금저축 신탁은 판매가 중지됐기 때문에, 어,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연금저축 펀드랑 연금저축 보험만 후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연금저축 보험과 연금보험 둘 다 보험사에서 판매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름이 비슷하죠. 연금보험은 연말정산 때 세제 혜택이 없습니다.
대신 십 년 이상 유지하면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면제해줘요. 연금저축보험은 원금이 보장되고 예금자 보호도 가능합니다. 금리는 공시이율을 따르고요. 정해진 시기에 납입해야 됩니다. 사망할 때까지 꾸준히 받는 종신형과 정해진 기간 동안 받는 확정기간형이 있습니다. 반대로 연금저축 펀드는 원금이 보장되지 않고 예금자 보호도 안 됩니다. 납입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상품의 실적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연금저축 펀드가 원금도 보장이 안 되고 또 예금자 보호도 안 되니까 연금저축 펀드는 가입하면 손해인 상품일까요? 아니요. 수익률은 연금저축 펀드가 월등히 높습니다. 작년 연간 수익률을 보면 연금저축 신탁과 보험은 일 퍼센트대의 이자를 준 반면에 펀드는 평균 십사 점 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펀드 수익률은 주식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등락이 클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주세요. 연금저축 펀드랑 IRP, 저는 둘 다 가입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둘 중 하나만 하신다면 젊을수록 연금저축 펀드에 가입하시길 권해드려요. 그 이유는 위험자산 투자 한도 때문입니다. 연금저축 펀드는 아이알피랑 달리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나 이티에프에 적립금 백 퍼센트를 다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당장 오 년 뒤에 돈을 찾아야 되는 사람과 삼십 년 뒤에 연금을 수령할 사람, 둘 중에 공격적인 투자가 필요한 사람은 당연히 후자겠죠. 내가 원하는 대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연금저축펀드의 큰 장점입니다. 일반 공모펀드나 ETF, 부동산 펀드처럼 다양한 상품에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어요. 여러 개 상품에 동시에 가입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나의 투자 성향과 은퇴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남은 기간을 고려해서 짜면 됩니다. 그리고 연금저축은 가입 기간 중에 중도에 인출할 수 있지만 아이알피는 법에서 정한 사유가 아니면 중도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중간에 인출이 가능하고 세액공제 혜택이 있다고 해서 무리해서 연금저축에 납입하는 것도 추천하진 않습니다. 사회초년생이라면 더더욱이요. 왜냐하면 연금저축에서 중도에 인출하는 경우에 기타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내야 되거든요. 어떤 경우에 기타소득세가 부과되냐? 첫 번째, 예전에 받은 세액공제 부분입니다. 연금저축은 연간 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했죠. 만약 A씨가 전년도에 삼백만 원을 넣었다면 그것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그 삼백만 원을 인출하면 기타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만약에 오백만 원을 넣었다면 사백만 원만 세액공제를 받았으니까 나머지 백만 원을 인출하는 경우에는 세금을 내지 않고요. 대신에 올해 넣은 금액은 아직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으니까 만약에 올해 이백만 원을 넣고 그것을 다시 인출하는 경우에는 과세되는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운용 수익입니다. 연금저축펀드에서 공모펀드에 가입하거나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잘 굴려서 매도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수익을 냈다고 해서 그 운용 수익을 인출하는 경우에도 기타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가 과세됩니다. 중도 인출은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부터 인출이 가능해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세액공제를 받은 자금까지 인출한다면 아마 금융회사에서 알림창을 띄워줄 거예요.
연금저축의 추가적인 매력은 해외 주식에 투자할 때 잘 드러납니다. 우리가 일반 계좌에서 주식을 매매했을 경우에 내야 되는 세금이 연금저축 펀드에서는 없어요. 우리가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죠. 국내 상장 이티에프더라도 만약에 그것이 해외 자산에 투자한다면 매매 차익과 분배금을 모두 배당소득세로 간주하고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하고 있어요. 하지만 연금저축 계좌로 운용한다면 이 운용기간 중에 매매 차익이나 배당금, 이것에 대해서 배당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연금을 받을 때 수령 한도 내에서 인출한 연금소득에는 낮은 세율의 연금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해당 연금소득이 연간 천이백만 원만 넘지 않으면 이것으로 과세를 종결 지을 수 있어요. 아이에스에이 계좌가 만기가 되었을 때 이를 연금 계좌로 이체하면 세액공제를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 연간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와 별도로 만기된 아이에스에이 자금을 연금 계좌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이때 연금 계좌에 넣은 금액의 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해줍니다. 한도는 삼백만 원이고요. 그러니까 아이에스에이 만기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이라면 최대 한도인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세액공제를 받으려면 아이에스에이 만기 자금을 수령한 뒤에 육십 일 이내에 연금 계좌로 이체해야 됩니다. 물론 만기 자금 중 일부만 연금 계좌로 이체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가입한 연금저축 상품의 수익률이 너무 낮은 경우에는 중도에 해지하는 것보다는 연금저축 상품으로 갈아타는 것이 유리합니다. 중도에 인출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타 소득세를 물어야 됐으니까요. 아이알피에서 아이알피, 연금저축에서 연금저축, 이렇게 동일한 상품 내에서 금융회사만 변경하는 것에는 특별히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아이알피에서 연금저축으로 이전하거나 연금저축에서 아이알피로 이전하는 것처럼 서로 다른 상품끼리 이전할 때에는 소득세법에서 정한 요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가입자가 오십오 세 이상이고 가입일로부터 오 년 경과했고 이전하는 계좌로 전액 이체하는 이 세 가지 요건을 만족한다면 기존 금융회사에 알릴 필요 없이 새로 이전한 금융회사를 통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아이알피랑 연금저축 둘 다 여시면 좋겠는데 만약에 하나만 하실 거라면 연금저축을 더 추천드린다. 특히 젊을수록 연금저축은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중도에 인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금액을 납입하되 연금저축의 경우에는 중도에 뺄 수는 있지만 십육 점 오 퍼센트가 과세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선택한 상품의 수익률이 별로 안 좋다라고 하면 중도에 해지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른 계좌를 하나 트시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세금은 피할 수 없어도 절약할 수는 있다고 하죠. 연말을 앞두고 절세 전략 시리즈를 통해서 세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국세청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실제 내 자산 상황에 적용해서 시뮬레이션 돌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뵐게요.